한번 정리를 합시다. 자, tips. 자, 어, A와 B와 C가 이 순서대로 등비 수열이 된다. 이 얘기는 요렇게 곱하기 R을 해서 B가 된 거야. 다시 말하면 R은 뭐야? R은 A 곱하기 R이 B니까 R은 A분의 B인 거죠. 또 요렇게 곱하기 R을 한 거예요. 그죠? B 곱하기 R이 또 C인 거죠. 그러니까 R은 B분의 C. 얘네들이 서로 어떤 거다? Same same 같다. A분의 B는 B분의 C cross 곱하니까 B제곱은 에이씨다. 다시 말해서 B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에이씨. 자, 이때 이 B를 등비 수열을 이루고 있는 세 항 중 가운데 중앙에 위치한다. 그래서 등비 중항이라고 닉네임, 별명을 부릅니다. 자, 따라서 이 문제는 가운데 항 x제곱은 앞 뒤에 곱과 같다. 삼십육입니다. 따라서 x는 그렇죠. 플러스 마이너스 육 두 가지인 거죠. 어떻게 두 가지냐? 삼이고 육이고 십이. 그러니까 이 곱하고 이 곱한 건데 삼이고 마이너스 육이고 십이, 마이너스 이 곱하고 마이너스 이 곱하고 답이 두 가지가 됩니다.